안녕하세요. 하루 10분 여러분의 수학을 책임지는 이규영쌤입니다. 오늘은 집합의 연산 중에서 기본적인 것과 주의해야 할 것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합집합은 제가 지금 표시한 대로 A 합집합 B는 합집합이 영어로 union이기 때문에 그 U를 이용해서 이렇게 표현하고요. A여도 되고 B여도 되고 A 또는 B, A에 있는 전체와 B 전체를 다 포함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교집합은 A intersection, 영어로 교집합이 intersection인데요. 합집합의 거꾸로 합집합을 아래 위로 뒤집어 놓은 모양을 쓰고요. A이면서 동시에 B인, A와 B가 만나는, 그래서 만날 교자를 씁니다. A와 B가 만나는 부분을 의미합니다. 여집합은 영어로 complement인데요. 그래서 A, C라고 표현하고요. 물론 A prime이라고 표시하는 것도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교과서에서 A, C를 표시하게 됩니다. A가 아니라는 겁니다. A를 제외한, 물론 이럴 때는 전체 집합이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지만 집합에서 전체 집합은 universe, 우주라고 해서 U를 표현하고요. A의 여집합은 그 전체 중에서 이 집합이 가정한 전제되어 있는 전체 집합 중에서 A를 제외한 부분을 의미합니다. 자, 집합도 서로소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우리가 수에서 서로소라는 건 뭐였냐면 공약수가 1밖에 없는 수를 서로소라고 했죠. 예를 들어서 뭐 3과 5 서로소 맞죠? 공약수가 1밖에 없으니까요. 뭐 6과 7 이런 것도 서로소겠죠. 공약수가 1밖에 없으니까요. 수의 세계에선 이렇습니다. 수에선 이렇고요. 수의 세계에선 서로소가 공약수가 1밖에 없는 수지만 집합에서의 서로소는 뭐냐면 교집합이 공집합인 A 교집합 B가 공집합인 경우를 서로소라고 합니다. 이때 소라는 건 소원하다는 겁니다. 관계가 소원하다는 건 잘 안 만난다는 거잖아요. 그런 개념 때문에 집합에서도 서로 관계가 소원하다, 접점이 없다, 만나는 부분이 없다, 이렇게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차집합은요, 우리말로는 차집합인데 이게 마땅한 영어 단어를 표현하기가 어려워요. 뭐 마이너스라는 개념은 분명히 아니니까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A에는 포함되나 B에는 포함되지 않는 원소들, 를 포함한 집합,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A에는 포함하나 A에는 포함되어 있지만 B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은, 반대로 B 차집합 A는 B에는 들어가 있으나 A에는 들어가 있지 않은 원소를 포함하는 집합, 이렇게 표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차집합인데요. 이 차집합은 다른 집합과는 달리 이 의미가 좀 모호한 면이 있어요. 숫자처럼 뭘 빼는 게 아니라 A에는 들어가 있으나 A 차집합 B를 예를 들면요. A 차집합 B를 예를 들면 A에는 들어가 있으나 B에는 들어가지 않는다는 어떤 다소 정의에 가까운 표현이기 때문에요. 직관적이지 않다는 거죠. 자, A에는 들어가 있으나 B에는 들어가지 않은 것들을 각각 색칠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A에는 들어가 있지만 A에는 포함되지만 B에는 포함되지 않는, A에는 있지만 B는 아닌, A는 되지만 B는 아닌, 이 표현을 잘 기억해 두십시오. A에는 있지만 B는 아닌 건 없죠. 왜냐하면 A 집합 A가 집합 B에 포함되기 때문에 A에는 있지만 B에는 존재하지 않는, B가 아니라는 건 이 바깥쪽이니까요. A면서 동시에 B가 아닌 것은 존재하지 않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공집합이 됩니다. 자, A와 B의 여집합, A와 B의 여집합의 교집합을 말하는 겁니다. A와 B의 여집합의 교집합. 이제 중요한 개념이 하나 나왔습니다. 하다 보니 그 표현이 이해가 되실 겁니다. A에는 포함되고 B에는 포함되지 않는다는 것을 집합적으로 표현하면 A와 B의 여집합의 교집합을 말하는 겁니다. A와 B의 여집합의 교집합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A 차집합 B가 공집합이 되는 거겠죠. 자, 마찬가지로 A에는 포함되고 B에는 포함되지 않는, 그러면 A에는 포함되고 B에는 포함되지 않는, 그럼 B의 여집합이라는 건 B 바깥이니까 이 A 집합 자체가, 요 A 집합 자체가 A 차집합 B는 바로 A가 되겠죠. 자, A, B가 같을 때는 어떨까요? A에는 포함되지만 B에는 포함되지 않는 것은 당연히 없겠죠. 이만큼이 A고 B의 여집합은 바깥쪽에 있는 거니까 두 개의 교집합은 A 차집합 B는 마찬가지로 이런 경우는 둘 다 A 차집합 B가 공집합인 케이스가 되겠죠.
그냥 수식으로 기억하지 마시고요. A 차집합 B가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 된다는 걸 그냥 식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의미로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A 차집합 B라는 말의 정의가 A에는 포함되지만 B에는 포함되지 않는 원소들의 집합이니 A와 B의 여집합의 교집합을 구하는 것이고, 이런 경우에 A와 B 여집합, A와 B의 여집합은 이 바깥쪽이니 A와 B 여집합의 교집합은 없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오늘은 기본적인 집합의 연산을 살펴봤고요. 그 중에서 가장 주의하고 가장 신경 써야 될 것을 차집합이라고 봤습니다. 내일은 조금 복잡한 집합의 연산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규영 쌤이었습니다. 만족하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